아브라함과 이삭과 아담과 아벨은 분명히 출애굽 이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피해 제사를 요구하지 않았는데 그들은 피해 제사를 드렸으니 이것은 하나님이 피해 제사를 요구한 것과 상관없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지혜는 과거에 있었던 것만 이해하고 현재 진행된 것만 이해합니다. 과거, 미래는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예지의 능력이 있습니다. 미래까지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런 제사를 원하셨습니다. 말씀만 이렇게 표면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지. 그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이 아담과 함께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셋과 함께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표현은 없습니다. 그런데 셋이 여호와의 이름을 드디어 불렀더라. 제사의 개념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그리고 그는 죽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림을 받습니다. 노아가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동행했다라는 표현이 구원의 의미입니다. 나중에 구원론에 가서 그걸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구원의 의미로 동행을 표현을 했을까요? 그들이 피해 제사를 이어받은 사람들. 자기 죄를 속하는 방법이 뭡니까? 피해 제사를 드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랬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의 전제 조건은 피입니다. 근데 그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서 내가 거룩해집니다. 거룩해지니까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동행하는 것이 구원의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날들의 개념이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일월의 개념이 없는데 이건 장기간이 아니냐라고 보면은 이렇게 해석해버리면은 그 피해 제사도 출애굽 이전에는 없었는데 요구가 없었는데 그거 어떻게 설명되느냐, 이거, 이것과 똑같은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아리까리
전선생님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예, 되면 다행이고 안 돼도 어쩔 수 없어요.
아리까리.
왜냐하면 제가 표현하는 한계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성경을 보시는 시각과 내가 성경을 보는 시각이 다르니까 그럴 수 있고요. 내가 성경을 보는 깊이와 여러분이 보는 깊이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이거 제가 이야기하는 걸 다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쩌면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가면은 그 이야기가 이해될 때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이해 안 돼도 자꾸 들으십시오. 제가 처음에 어, 은중관 박사 밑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삼 년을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일 년 동안은 무슨 말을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 학교 괜히 와, 잘못 왔다. 그래서 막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이 책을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실천론적 교회론, 교회론, 이렇게 이론적 교회론. 이 책 두 권을 그 은중관 박사가 쓰신 책인데 그걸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학기 가기 전에 방학 동안에 그 책을 세 번을 읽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학교에 갔더니 무슨 말을 해도 이해가 돼요. 통전적 교회론. 여러분, 통전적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통전적 구원관, 통전적 성서론, 교회 존재의 이유, 교회 존재의 목적, 이런 말을 막 쓰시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통전적이다, 교회 존재론적, 이런 얘기는 보수주의에서는 별로 안 쓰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많이 고민을 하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참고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귀가 열리더라고요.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몇 년까지는 안 가겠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면 이야기하다 보면 좀 더 나아지리라고 기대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가운데 창조 부분만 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섬기기 부족함이 없도록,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더 풍성해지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이고 경배하도록 저희에게 깨닫는 지혜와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